안녕하세요. 지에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완주군 구이면 항가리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토지 옆쪽으로 하천이 흐르고 있으며 이 차선 도로가 있어 차량 진출입이 원활한 곳입니다. 분할이 가능하며 단독주택지로 사용하시면 좋은 곳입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전이며 면적은 오백구 평으로 농림지역입니다. 도로가 접해 있으며 건축행위가 가능한 곳입니다. 금액 및 매물에 대한 정보는 영상 후반부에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송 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망상마을 초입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구이 면사무소가 오 분 거리에 있고 인근으로는 구이초등학교, 구이중학교, 전주예술고등학교가 차량으로 오 분 내에 위치해 있으며 모악산까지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전주 평화동 생활권이 차량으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곳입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리 건너서 바로 우측에 있는 토지입니다. 도로는 육 미터 도로에 접해 있고 옆쪽으로 하천 및 제방이 있고 제방이 구이 저수지까지 연결되어 있어 산책 및 운동하기 좋은 곳입니다. 도로와 토지 높이가 같아 별도의 토목공사 비용은 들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며 토지에 상수도도 설치하여 별도의 기반시설 비용은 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주택을 건축 시 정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하며 앞쪽이 확 트여 있어 채광 및 전망이 잘 나올 것 같습니다. 토지는 이백오십 평씩 분할하여 매매가 가능합니다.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다가 주택을 건축하시기에 적합한 토지이고 투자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농림지역이라 이종근생으로는 허가가 나지 않는 점 참고하시고 공방이나 전원주택지로 적합한 토지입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완주군 구이면 항가리에 위치한 토지로 금액은 평당 구십오만 원입니다. 면적은 오백구 평이며 지목은 전이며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농업보호구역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